정약용 일침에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신 후 시청 중인 지역을 댓글에 남기시면 다산의 기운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도 자식도 다 소용없어지는 순간이 온다. 이건 그들이 나쁘거나 우리가 잘못 살아서가 아니다. 그저 각자의 삶이 너무나도 팍팍하고 무겁기 때문이다. 자식은 제 가정을 꾸리고 제 아이를 키우느라 정신이 없고 평생 함께할 것 같던 친구들은 하나둘 건강이 나빠지거나 사는 곳이 멀어지거나 혹은 마음의 거리가 멀어져 어느덧 일 년에 한 번 보기도 어려운 사이가 되어버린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한 현실이다. 이걸 똑바로 보지 않고 여전히 자식에게 기대고 친구에게 의지하며 남은 인생을 살아가려 한다면 우리는 결국 서운함과 원망 속에서 외롭게 늙어갈 수밖에 없다. 오늘 내가 전하는 이 지혜를 마음 깊이 새기지 않으면 훗날 반드시 땅을 치며 후회하는 날이 올 것이다. 이 말들이 조금은 아프게 들릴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아픈 만큼 우리 삶에 꼭 필요한 약이 되는 법이다. 곪아 터지기 전에 미리 단단히 준비해야만 남은 세월을 누구에게도 아쉬운 소리 하지 않고 당당하고 평온하게 보낼 수 있다. 앞으로도 이런 인생의 지혜가 필요한 벗이라면 지금 바로 구독하고 종 모양 단추를 눌러두는 것이 좋겠다. 잊지 말고 꼭 챙겨 들어야 할 이야기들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오늘 우리는 다산 정약용 선생의 가르침을 통해 나이가 들수록 어떻게 스스로의 존엄을 지키고 행복을 가꾸어 나갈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볼 것이다. 옛사람의 낡은 이야기가 아니다. 이백 년 전 가장 혹독한 시절을 온몸으로 견뎌내며 깨달은 피와 살이 되는 실용적인 지혜다. 이 지혜는 우리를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 깊은 나무로 만들어줄 것이다. 자식에게 손 벌리지 않아도 떳떳하고 벗이 많지 않아도 외롭지 않으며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도 스스로 만족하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이다. 오늘 이 이야기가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막연한 불안감 대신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분명한 길이 보일 것이다. 그러니 귀를 활짝 열고 마음을 가다듬고 정약용 선생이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비책을 들어보자. 첫째도 둘째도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이것이 모든 것의 시작이자 끝이다. 정약용 선생은 평생에 걸쳐 이 진리를 강조했다. 그가 말한 스스로 서는 삶이란 단순히 돈을 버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내 몸을 내 손으로 돌보고 내 살림을 내 힘으로 꾸리고 내 마음을 내 의지로 다스리는 것. 이 모든 것이 포함된 온전한 자립이다.
이것만 할 수 있다면 우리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겪게 되는 수많은 문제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자식이 용돈을 제때 주지 않아도 서운할 필요가 없고 명절에 찾아오지 않아도 마음 상할 일이 없다. 친구가 내 어려움을 몰라준다고 해서 외로워할 이유도 없다. 왜냐하면 나의 평안과 행복이 다른 사람의 손에 달려있지 않기 때문이다. 내 삶의 주인은 오롯이 나 자신이 되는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나이 들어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자유이자 가장 큰 행복이다. 이제부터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씩 자세히 풀어놓을 테니 한마디도 놓치지 말고 마음에 새겨두길 바란다. 우리가 왜 이토록 자식과 친구에게 서운함을 느끼고 외로움에 몸서리치게 되는 걸까? 그 뿌리 깊은 원인을 들여다보아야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다. 문제는 기대감이다. 내가 이만큼 해줬으니 너도 이만큼은 해주겠지 하는 그 막연한 기대. 젊어서는 내 모든 걸 바쳐 자식을 키웠고 어려울 땐 친구를 발벗고 도왔다. 그러니 내가 늙고 힘없어졌을 때 그들이 나를 돌봐주는 것은 당연한 도리라고 생각한다. 물론 마음으로는 그럴 수 있다. 하지만 현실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흘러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 자식들은 이제 우리 세대와는 전혀 다른 세상을 살고 있다. 집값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아이 하나 키우는 데 들어가는 돈과 정성은 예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다. 직장에서는 언제 밀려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시달리고 하루하루 버텨내는 것만으로도 벅차다. 이런 자식에게 내 노후까지 온전히 책임지라고 말하는 것은 너무나도 가혹한 짐을 지우는 일이다. 그들도 우리처럼, 아니 우리보다 더 힘든 삶의 무게를 견디고 있는 것이다. 이런 현실을 인정하지 못하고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하는 말로 서운함을 드러내는 순간 관계는 틀어지기 시작한다. 자식은 죄책감에 시달리다가도 이내 지치고 만다. 부모의 전화가 반갑기보다는 부담으로 느껴지고 만남은 즐거움이 아닌 의무가 되어버린다. 이것이 어찌 자식만의 문제이겠는가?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다. 젊을 때는 서로 비슷한 처지에서 동고동락하며 끈끈한 정을 나눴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각자의 삶은 너무나도 달라졌다. 누구는 여전히 일을 하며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누구는 은퇴 후 빠듯한 살림에 허덕인다. 누구는 건강을 잘 유지해 산으로 들러 다니지만 누구는 무릎이 아파 집 앞을 나서는 것조차 버겁다. 이런 상황에서 예전처럼 모든 것을 함께 나누고 서로의 마음을 속속들이 알아주기를 기대하는 것은 무리다. 결국 각자의 처지가 달라지면 나눌 수 있는 이야기도 함께할 수 있는 시간도 줄어들게 마련이다.
이것을 자연스러운 삶의 과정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너 변했다고 섭섭해하면 그나마 남아있던 희미한 우정마저 깨져버리고 만다. 정약용 선생은 이런 인간관계의 속성을 이백 년 전에 이미 꿰뚫어 보았다. 그가 귀양살이를 하며 자식들에게 보낸 편지에는 남에게 의지하지 말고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서라는 가르침이 절절하게 담겨 있다. 선생은 말했다. 사람의 정이란 본래 담박한 것이다. 친척이라고 해서 반드시 화목한 것이 아니고 가깝다고 해서 반드시 정이 두터운 것도 아니다. 이 말은 인간관계에 대한 냉철한 통찰이다. 아무리 피를 나눈 가족이라도 아무리 가까운 친구라도 각자의 삶이 있고 각자의 이익이 있다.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거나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는 노릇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남에게 기대를 거는 대신 스스로의 삶을 책임질 준비를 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정약용 선생이 제시한 첫 번째 해법이다. 내 살림을 내가 꾸리고 내 몸을 내가 돌보고 내 마음을 내가 지키는 것. 이 세 가지가 가능할 때 우리는 비로소 타인과의 관계에서 자유로워지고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다. 기대가 없으면 실망도 없는 법이다. 그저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되고 작은 도움 하나에도 진심으로 고마워하게 된다. 관계의 중심이 받는 것에서 주는 것으로, 의존에서 자립으로 옮겨갈 때 비로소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가 맺어지는 것이다. 이 문제가 왜 지금 우리에게 이토록 심각하게 다가오는 것일까? 시대가 변했기 때문이다. 우리 부모님 세대만 해도 자식이 부모를 봉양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 대가족 제도 안에서 여러 형제가 함께 부모를 모셨고 그것이 사회 전체의 규범이자 미덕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 자식들은 결혼하면 대부분 분가해서 제 살림을 차린다. 일자리를 따라 도시로, 심지어는 다른 나라로 떠나는 경우도 흔하다. 물리적인 거리가 멀어지니 마음의 거리도 멀어질 수밖에 없다. 또한 우리는 역사상 그 어느 세대보다도 오래 살게 되었다. 예전에는 환갑잔치가 큰 행사였지만 지금은 육십 대를 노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없다. 팔십, 구십, 심지어 백 세까지 사는 것이 더 이상 특별한 일이 아닌 시대가 되었다. 은퇴 후에도 이삼십 년 혹은 그 이상의 긴 세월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것이다. 이 기나긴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자식에게 혹은 사회에 의지해서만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것은 불가능한 일에 가깝다.
경제적인 문제만 보아도 그렇다. 우리는 자식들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한 세대다. 내 집 마련은 뒤로 미루고 내 노후 준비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자식들 교육시키고 결혼시키는데 평생을 바쳤다. 하지만 이제 와서 보니 우리 손에 남은 것은 별로 없다. 반면에 자식들 세대는 우리보다 더 힘든 경제적 압박에 시달리고 있다. 그들은 제 한 몸 건사하기도 벅찬 세상에서 부모의 노후까지 책임질 여력이 없다. 이것은 자식들이 불효해서가 아니라 사회 구조가 그렇게 바뀌었기 때문이다. 이런 상황에서 내가 너에게 드린 돈이 얼만데라고 말하는 것은 서로에게 상처만 줄 뿐이다. 차라리 일찌감치 각자의 삶을 인정하고 서로에게 경제적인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이 현명한 길이다. 이것이 바로 정약용 선생이 말한 스스로 일구는 살림살이가 오늘날 더욱 중요해진 이유다. 내 손으로 내 밥벌이를 하고 내 씀씀이를 관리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자식 앞에서 당당해질 수 있고 불필요한 갈등을 피할 수 있다. 건강 문제 또한 마찬가지다. 의학 기술의 발달로 수명은 늘었지만 건강하게 사는 시간까지 그만큼 늘어난 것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랜 기간 동안 이런저런 병치레를 하며 살아간다. 몸이 아프면 가장 먼저 찾게 되는 것이 자식이다. 병원에 데려다주고 간병을 해주고 약을 챙겨주기를 바란다. 하지만 맞벌이를 하며 아이를 키우는 자식에게 부모의 병수발은 엄청난 부담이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몇 년 혹은 몇십 년 동안 계속된다면 아무리 효심이 지극한 자식이라도 지칠 수밖에 없다. 결국 간병 문제로 형제 간의 다툼이 일어나고 가족 관계가 파탄에 이르는 경우도 비일비재하다. 그래서 정약용 선생은 병들기 전에 몸을 돌보는 습관을 강조했던 것이다. 내 몸의 주인은 바로 나 자신이다. 아프기 전에 미리 건강을 챙기고 작은 병은 스스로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갖추어야 한다. 이것이 나를 위한 최선의 길이요, 자식들을 위한 최고의 배려다. 스스로 건강을 지킬 수 있을 때 우리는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다. 마지막으로 정신적인 문제다. 나이가 들면 사회적인 역할이 줄어들고 만나는 사람도 적어진다. 그러다 보면 외로움과 무력감에 빠지기 쉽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자식이나 친구에게서 위안을 얻으려고 한다. 시시때때로 전화를 걸어 하소연을 하고 자꾸만 만나자고 조른다. 하지만 상대방은 각자의 삶으로 바쁘다. 내 외로움을 달래주기 위해 언제나 곁에 있어줄 수는 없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우리는 버려졌다는 느낌, 세상에 나 혼자라는 고립감에 빠지게 된다. 그래서 정약용 선생은 작은 일에도 손을 움직이는 지혜를 이야기한 것이다.
가만히 앉아 남이 나를 즐겁게 해주기만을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 즐거움을 찾아 나서라는 뜻이다. 텃밭을 가꾸든 글씨를 쓰든 무엇이라도 좋다. 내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고 가꾸는 과정에서 우리는 살아있음을 느끼고 존재의 의미를 발견하게 된다. 이런 작은 성취감들이 모여 우리 내면을 단단하게 채워줄 때 우리는 더 이상 타인의 관심이나 인정을 갈구하지 않게 된다. 스스로의 힘으로 충만한 하루를 보낼 수 있기 때문이다. 이처럼 시대가 변할수록 정약용 선생의 지혜는 더욱 빛을 발한다. 스스로의 삶을 온전히 책임지는 것, 이것만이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 자신을 지키고 평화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정약용 선생의 가르침은 복잡하지 않다. 그 핵심은 아주 간단하고 명료하다. 바로 스스로 바로 서는 것이다. 선생은 열여덟 해라는 기나긴 귀양살이 동안 세상의 모든 것을 잃었다. 높은 벼슬도 명예도 재산도 심지어 가족과의 자유로운 만남도 허락되지 않았다. 절망의 나락에서 선생이 붙잡은 것은 단 하나, 바로 자기 자신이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보든 세상이 나를 어떻게 대하든 그것에 흔들리지 않고 오롯이 내면의 힘으로 버텨내는 것. 이것이 선생의 삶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원칙이었다. 이 원칙은 그가 자식들에게 보낸 편지, 그리고 그가 남긴 수많은 책 속에 고스란히 녹아있다. 그는 자식들에게 벼슬길에 연연하지 말라고 가르쳤다. 벼슬은 언제든 잃을 수 있는 것이지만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는 능력은 누구도 빼앗아 갈 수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는 농사짓는 법, 책 읽고 글 쓰는 법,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법과 같은 실질적인 지혜를 끊임없이 강조했다. 이 스스로 바로 서는 원칙은 세 가지 구체적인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다. 첫째는 검, 즉 검소함이다. 이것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차원을 넘어선다. 내 삶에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내고 꼭 필요한 것만으로 만족할 줄 아는 삶의 태도다. 욕심이 많으면 남에게 아쉬운 소리를 하게 되고 의존하게 된다. 하지만 검소한 생활에 만족할 수 있다면 우리는 누구에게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살 수 있다. 정약용 선생은 귀양지에서 최소한의 것으로 생활하며 오히려 정신적으로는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았다. 그는 옷은 몸을 가리면 족하고 음식은 굶주림을 면하면 족하다고 말했다. 이처럼 욕심을 줄이는 것이야말로 자립의 첫걸음이다. 내 분수를 알고 그 안에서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세상의 어떤 변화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재물이 많고 적음이 행복의 기준이 되지 않기 때문이다. 둘째 기둥은 근, 즉 부지런함이다.
정약용 선생은 단 하루도 게으르게 보내는 법이 없었다. 새벽에 일어나 몸을 단련하고 낮에는 밭을 갈거나 책을 읽고 글을 썼으며 밤에는 제자들을 가르쳤다. 그는 육체적인 노동과 정신적인 활동을 결코 분리하지 않았다. 몸을 부지런히 움직이는 것이 정신을 맑게 하고 정신을 부지런히 쓰는 것이 삶을 의미 있게 만든다고 믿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은퇴했다고 해서 이제 할 일이 없다고 손을 놓아버리는 순간 우리의 몸과 마음은 급격히 쇠락하기 시작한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좋다. 아침에 일어나 이부자리를 정리하고 집안을 쓸고 닦고 화초에 물을 주는 그 모든 행위가 바로 그의 실천이다. 끊임없이 몸과 머리를 움직이는 것, 이것이 바로 늙지 않고 활기차게 살아가는 비결이다. 부지런함은 우리에게 무력감을 느낄 틈을 주지 않는다. 매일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에게 큰 힘과 자신감을 주기 때문이다. 셋째 기둥은 서, 즉 다른 사람의 처지를 헤아리는 마음이다. 스스로 바로 서는 삶은 결코 다른 사람과 담을 쌓고 혼자 고립되어 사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 반대다. 내가 스스로 단단히 서 있을 때 비로소 다른 사람을 너그럽게 품을 수 있는 여유가 생긴다. 내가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자식의 힘든 사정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위로해 줄 수 있다. 내가 친구에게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친구의 변화를 서운함 없이 받아들이고 있는 그대로 존중해 줄 수 있다. 정약용 선생은 귀양지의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그곳 사람들의 아픔을 헤아리고 그들을 돕기 위해 애썼다. 의술을 베풀고 새로운 기술을 가르쳐주며 그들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었다. 이처럼 진정한 자립은 나 자신을 지키는 것에서 시작하여 타인에 대한 따뜻한 이해와 연민으로 확장된다. 내가 먼저 온전히 서야 남을 제대로 사랑할 수 있는 법이다. 이 세 가지 원칙, 검소함, 부지런함, 그리고 너그러움. 이것이 바로 정약용 선생이 우리에게 전하는 흔들리지 않는 삶의 지혜다. 이 원칙들을 마음에 새기고 일상에서 하나씩 실천해 나간다면 우리의 노년은 분명 더 평온하고 더 자유로우며 더 품위 있게 빛날 것이다. 첫 번째 실전 전략은 바로 내 손으로 살림살이를 책임지는 것이다. 이것은 정약용 선생이 그토록 강조했던 자립의 가장 기본이 되는 바탕이다. 나이가 들수록 돈 문제만큼 우리를 초라하게 만드는 것도 없다. 자식에게 손을 벌려야 할 때, 혹은 빠듯한 살림 때문에 하고 싶은 것을 포기해야 할 때 우리는 깊은 무력감과 서글픔을 느끼게 된다. 따라서 남은 인생을 당당하고 평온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먼저 내 살림을 내 힘으로 꾸려갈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야 한다. 이것은 단순히 돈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다.
적은 돈이라도 그것을 슬기롭게 관리하고 그 안에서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지혜에 관한 이야기다. 정약용 선생이 귀양살이의 궁핍함 속에서도 학문을 완성하고 제자를 길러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살림의 지혜를 실천했기 때문이다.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 첫째, 지금 당장 내 돈의 흐름을 파악해야 한다. 한 달에 얼마가 들어오고 얼마가 나가는지 정확히 알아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대충 짐작만 할 뿐 자신의 재정 상태를 제대로 들여다보려고 하지 않는다. 하지만 눈을 감는다고 문제가 사라지지 않는다. 오히려 문제를 더 키울 뿐이다. 오늘부터 작은 수첩을 하나 마련해서 매일 돈을 쓴 내역을 꼼꼼히 적어보자. 처음에는 귀찮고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한두 달만 꾸준히 해보면 내 돈이 어디로 새고 있는지, 어떤 부분에서 낭비를 하고 있는지 한눈에 보이게 된다. 정약용 선생이 목민심서에서 고을의 재정을 관리하는 법을 그토록 상세하게 기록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가정의 재정 장부를 만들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살림 자립의 첫걸음이다. 둘째, 불필요한 씀씀이를 과감하게 줄여야 한다. 정약용 선생은 검약을 최고의 미덕으로 꼽았다. 검약이란 무조건 안 쓰고 아끼는 인색함이 아니다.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과 그저 남을 따라 하거나 순간의 욕심 때문에 원하는 것을 구분하는 지혜다. 장부를 쓰다 보면 생각보다 많은 돈이 체면 유지비나 불필요한 모임 혹은 습관적인 소비로 빠져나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의미 없는 만남은 과감히 정리하고 남에게 보이기 위한 소비는 멈추어야 한다. 자식이나 손주들에게 주는 용돈도 내 형편에 맞게 합리적인 수준으로 조절해야 한다. 당장의 인정과 칭찬에 연연하다가 정작 내 노후가 위태로워지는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된다. 옷은 몸을 따뜻하게 하면 족하고 음식은 배를 채우면 족하다는 선생의 가르침을 되새겨야 한다. 간소한 삶 속에서 오는 평온함과 자유로움을 알게 되면 더 이상 물질적인 것으로 나를 증명하려 애쓰지 않게 된다. 셋째, 작은 것이라도 내 손으로 버는 즐거움을 찾아야 한다. 은퇴했다고 해서 돈 버는 일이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 물론 예전처럼 큰 돈을 벌기는 어렵다. 하지만 내 경험과 지혜를 활용하여 소소하게나마 수입을 만들 수 있는 길은 생각보다 많다. 평생 해온 기술을 바탕으로 시간제 일을 할 수도 있고 내가 잘하는 요리나 뜨개질 같은 것을 가르치거나 팔 수도 있다. 요즘은 인터넷을 통해 내 물건이나 재능을 쉽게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는 방법도 많다. 중요한 것은 액수의 크기가 아니다. 내 힘으로 단돈 만 원이라도 벌었을 때 느끼는 그 성취감과 자신감이다.
이것은 자식이 주는 용돈 몇십만 원보다 더 큰 정신적 만족감을 준다. 내가 여전히 사회에 필요한 존재이며 내 힘으로 내 삶을 꾸려갈 수 있다는 확신을 주기 때문이다. 이처럼 내 돈의 흐름을 알고 불필요한 씀씀이를 줄이고 작은 수입이라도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바로 정약용 선생의 지혜를 오늘에 되살리는 살림 자립의 구체적인 방법이다. 이것만 제대로 실천해도 우리의 노후는 훨씬 더 든든하고 당당해질 것이다.